다운스윙이 잘 안 내려오는 분들을 위해서 좀 어떤 획기적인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우리가 뭔가를 털어낸다고 하잖아요. 우리 몸을 아래쪽으로 잘 털어내야 되는데, 백스윙 top에서 막 힘이 있으면은 이걸 털어낸다기보다 아래로 막 이렇게 힘을 누르게 되죠. 이렇게 누르거나 끌어내리게 되면 이렇게 짚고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 몸이 위로 솟게 됩니다. 힘을 빠르게 짚고 올리는 그런 힘을 쓰는 게 아니라 얘는 아래로 내려가게 이 무게를 전달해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몸을 아래로 내리기 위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squatting이라는 동작이 있죠. 우리가 우리의 몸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렇게 앉듯이 해야지 무게가 내려온다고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런 힘들을 잘 들여다보면 우리가 밑으로 내려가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짜증을 낼 때 에이 하고 우리가 아래로 에이 이렇게 짜증을 내잖아요. 우리가 에이 하고 밑으로 이렇게 툭 털 때 우리 힘들이 아래로 털어지는데, 그런 힘들을 아래로 툭 내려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에이 아래로 밑으로 에이 처지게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하려면 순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우리가 구부릴 수 있는 무릎, 허리 이런 힌지, 골반의 힌지부터 이렇게 떨어지고 그 다음 상체가 떨어지고 팔이 떨어져요. 빨래 털 때 보면은 몸을 이렇게 숙이면서 이렇게 떨어뜨리죠. 이렇게 빨래를 턴다 생각했을 때 그런 힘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렇게 밑으로 툭툭 떨어뜨리는 이런 방법을 쓸 수가 있어요. 고관절의 이런 힌지들을 아래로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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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면서 팔을 아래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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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한번 내려보셔야 돼요. 자꾸 아래로 툭, 툭, 툭 하고 내려보시면 어깨 힘이 이렇게 솟으면서 시소처럼 일어나는 게 아니라 모든 힘을 다 이렇게 떨어뜨리게 돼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힘을 하다 보면 밑으로 내려가네? 이렇게 내려가야 이걸 때릴 수가 있구나 라는 힘의 이동 방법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는 힘을 안 쓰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당기는 느낌은 아주 100% 다 당긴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이러고. <laughs> 그러니까 이러고 있으면은 클럽 손을 이렇게 풀어서 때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 뭉쳤던 어깨를 이렇게 툭 내릴 필요가 있는 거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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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면서 아래까지 한번 내려와 보세요. 올라가서 툭, 툭, 툭. 무릎, 골반, 상체, 어깨가 툭, 툭, 위에서 툭 이런 느낌을 갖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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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하고 떨어뜨리면서 빵 쳐보는 거예요. 위에 있던 힘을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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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내려보고 그 힘을 툭, 툭, 툭 떨어뜨리면서 쳐야 돼요. 몸의 힘으로 팔을 이렇게 떨어뜨린다 생각하세요. 떨어뜨리고 팔을 아래로 툭툭 떨어뜨리고 클럽을 이렇게 툭툭 내 던져서 아래쪽으로 툭 어깨 힘부터 툭툭툭툭 때려가면서 내려가면서 촥 휘둘러주면 클럽은 최저점이 생긴 이후에는 통 하고 튕겨 올라오는 에너지를 쓸 거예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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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래로 툭 올라가서 내리고 내리고 탑이 올라가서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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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히 한번 떨어뜨리면서 어깨 힘이 내려가면서 손이 낮아지는 걸 느끼고 그 다음에 치면 오, 이게 상당히 빨리 빠져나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깨 힘 하나도 안 들였는데 뭔가 헤드가 빨라지고 이런 느낌을 받으면서 이제 요걸 터득하게 되는 거죠. 탑에서부터 힘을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빼는지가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해보시면 스윙 스피드를 만드는 방법이 기존에 내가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다른 방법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연습을 잘 해보시고 내가 어디서부터 힘을 줄 수 있는지 잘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